단편입니다. 우중심에서 좌흡으로 바뀐 다음 양손을 작은 호형을 그리듯이 쓰다듬어서 뒤집어주고 오른손만 뒤쪽으로 살짝 당겨줍니다. 그리고 당겼던 손을 굿으로 만나면서 바로 우중심 좌회전으로 방향을 틀 때 오른쪽 팔뚝이 이렇게 회전 방향을 따라서 좌측으로 밀치는 형태를 만들어준 다음 오른손목이 어깨 라인까지 올라오고 팔꿈치를 이완시켜서 함용을 해주고 왼쪽을 쳐다보면서 왼발이 멀리 나가고 사십오 도 놓고 당경 밀어 함용 하침. 좌중심으로 어깨부터 밀어주고 골반 좌회전할 때 몸통 전체가 좌측으로 비틀어주고 다시 하침할 때 오른발 것을 이렇게 정면으로 당겨준다 그랬습니다. 우중심으로 다시 밀고 우회전으로 비틀어줬다가 왼손이 자연스럽게 올라가고 뒤집어져서 좌측으로 갈 준비를 하는 거죠. 함용 하침. 다시 좌중심으로 수평 밀고 좌회전으로 회전 구간을 팔꿈치부터 그 다음 손목까지 충분히 밀은 느낌이 들 때까지 틀어줬다가 정면으로 들어오면서 양손이 몸통보다 앞쪽으로 들어오면서 가슴 중앙에 공간을 확보하고 허리 세우고 고개 들고 당경 열고 그대로 팔꿈치 내리면서 하침하면 단편이 끝이 납니다.